네, <clears throat> 헝가리아카시아 꽃이 이제 만개했네요. 이게 지금 3살짜리 나무인데 꽃이 송이가 무척 클 겁니다. 지금은 아직 나무가 어려서 송이가 작은데요. 이 작은 나무에도 지금 아카시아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여기는 벌써 좀 지는 상태고요. 가지 3개 올라왔는데 그 위에서 3가지에서 지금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헝가리아카시아 나무는 이렇게 잔털이 가시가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년도 께는 가시가 거의 다 없어졌어요. 붙었다 남은 요 흔적만 남았고 매끈매끈합니다. 근데 작년에 올라온 싹에는 이렇게 되고 그 싹에서 꽃이 이렇게 지금 활짝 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 앞에도 꽃이 활짝 폈죠. 그리고 여기도 꽃이 활짝 피고, 그리고 보통 흰색 아카시아 나무만 이제 보통 우리가 지금까지 봤는데 이렇게 색깔이 분홍색으로 아주 이쁩니다. 요거는 지금 꽃 필라고 송이가 달리고 있고, 이 송이가 내년에는 아마 이거 배 이상으로 커질 것 같아요. 송이가 굉장히 울창하게 크게 달린다고 해서 양봉하면서 심어봤는데 효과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다 전년도 올라온 가지에서 무조건 일단 꽃대를 다 달았네요. 여기도 보면 풍성하게 달렸고요. 꽃도 큽니다. 근데 비가 오고 그래서 아카시아 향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맛은 어떤가 한번 볼까요? 우리 아카시아 맛하고 비슷한가? 맛은 우리 아카시아 맛하고 비슷한데, 우리 아카시아 꽃은 단데 얘는 좀 많이 비립니다. 이쪽으로 지금 헝가리아카시아 꽃을 벌목한 뒤로 한 5m 간격으로 해갖고 한 20주 정도를 심었어요. 아마 앞으로 3, 4년 뒤에는 굉장히 울창하게 많은 꽃을 달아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헝가리아카시아 꽃, 내년쯤에는 좀 더 큰 헝가리아카시아 꽃을 볼 수 있으리라 기대하네요.